네. 어, 오늘의 말씀 묵상. 어, 오늘은 이 시간 우리 룻기 어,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를 합독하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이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취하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예, 저는 어, 오늘부터 어, 룻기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어, 제가 좀 타이틀을 새롭게 묵상 그렇게 이름을 좀 붙여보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새로운 묵상은 아니고 어, 좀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좀 새롭게 rewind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좀 새롭게 묵상을 해보자 그런 좀 의도가 있습니다. 오늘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어, 주제를 하나로, 제목을 하나로 정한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다, 온다, 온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어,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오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어, 무엇이 오는가? 첫 번째는 어, 이거는 우리 하나님 약자죠, 그죠? 하나님이 다스려도, 하나님이 다스려도 흉년은 온다는 것입니다. 네. 일 장 일 절 어, 앞에 우리가 처음에 보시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한다. 사사들이 치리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사는 누구인가? 엄밀하게 따지면 사사는 왕은 아닙니다. 사사는, 사사는 왕이 아니라 어, 하나님으로부터 어, 이렇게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명받은 그런 직임을 받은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사는 왕은 아닙니다. 그러면 왕은 누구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왕은 누굴까? 바로 왕은 우리 하나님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이 왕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보니까 베들레헴이라는 단어가 표현이 나오거든요. 예, 베들레헴이 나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들레헴은 무슨 말입니까? 떡집입니다. 그죠? 떡집. 예, 떡집인데 베들레헴이니까 떡집인데 이게 어떤 떡집이겠습니까? 이스라엘에 있는 떡집이죠.
네, 베들레헴은. 그러면 이스라엘에 있는 떡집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의 떡집이라는 말입니다.
아멘.
이 지방의 이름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의 떡집인데 여기에 뭐가 왔다는 것입니까? 흉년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일 처음에 룻기 제일 처음 시작하면서 선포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선포가 뭐냐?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에도 하나님의 떡집에도 뭐가 올 수 있다? 흉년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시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잘 믿으면 흉년이 없으리라는 착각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고난당하면 안 되고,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어려워지면 안 되고, 사업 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비록 하나님이 다스리는 떡집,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업장, 하나님이 다스리는 가정이라고 할지라도 고난은 올 수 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렇게 우리가 생각되어질 때에 우리는 그 고난을 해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것이지 어떤 문제도 없다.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이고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말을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신앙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선포하듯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에도 흉년이 온다, 고난이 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왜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에 고난이 올까요? 죄를 지어서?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물론 이, 그것도 있지만, 그러면 하나님의 땅에 왜 고난이 오는가? 고난은 왜 오는가 하는 것이죠. 고난이 왜 오느냐면 첫 번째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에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의 집에 고난이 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위해서 그 가정을 연단시키거나 그 가정의 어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고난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무언가를 설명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그래서 지나놓고 보니까 얘야, 너희 가정에 이런 고난이 있었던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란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을 우리가 그렇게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고난을 저, 그, 저기 애굽 땅에서 왜 그렇게 고난을 받았습니까? 바로 그 고난 가운데에서 이제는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 고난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이와 같이 고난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고난은 또 왜 우리에게 있느냐? 고난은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실 때에 우리에게 고난이 주어집니다.
아멘.
네, 그래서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기도를 훈련하시고 엎드림을 훈련하시고 겸손을 훈련하시고 감사를 훈련하시고 믿음을 훈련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는 가정에도 고난이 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고난 안 돼! 이렇게 우리가 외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왔을 때에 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아, 지금 하나님이 뭔가 설명하려고 하시는구나. 그리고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훈련하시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이 고난을 우리에게 우리가 받을 때에 이 고난은 절대로 우리를 덮치거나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마라. 그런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안정되게 살려고만 합니다. 편하게 살려고 합니다. 그 편함이 진짜 주님이 주신 편함이 아닐 수 있는데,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고난 주실 때에 감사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는 편하면 감사하고 고난이 있으면 부끄럽고 숨기려고 하고 심지어는 교회도 떠나려고 하는데 왜 그런가? 우리가 너무 고난을 나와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주님은 반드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에게도 때로는 매를 드시기도 하시고 고난도 주신다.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오늘 룻기 일 장의 첫 번째 묵상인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우리에게 두 번째 주시는 묵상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도 선택의 실수를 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선택의 실수는 온다라는 것입니다. 네. 자, 오늘 본문을 잠깐 보겠습니다. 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 흉년이 들어서 지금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자기 자, 부인과 아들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베들레헴은, 베들레헴은 누가 다스리는 땅입니까? 예, 하나님 다스리는 땅입니다. 그러면 모압 지방은 어떤 땅입니까? 이방 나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다스리는 대로 다스리는 데서 이방 나라로 간 것이 과연 선택을 잘한 걸까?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흉년이 들었다는 핑계로 이 모압 지방은 그때 당시에 자기 아들을 바쳐서 자기 아들을 바쳐서 드리는 제사, 인신제사를 드리는 신들을 섬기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단순히 그냥 아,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갔구나, 흉년 있으면 갈 수 있지, 우리 뭐 여기 강남에서 저 흉년이 와서 저 강북으로 갔구나, 이런 수준이 아니라니까요.
여기서 이쪽으로 갔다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로 치면 교회에 있다가 절에 내가 이사 가서 생활하는 것 똑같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멜렉은 이런, 이런 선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기는 잘 선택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말씀을 쭉 읽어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다 그렇게 나옵니다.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니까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었다고. 아들이 죽었습니다. 예, 자, 이 집안에 지금 남자가 세 명이 있었거든요. 세 명이 있었는데 세 명이 다 죽었습니다. 어디 가서? 모압 지방에 가서. 그러면 다른 사람들 볼 때 이게 저 사람이 저기 가서 그렇게 아들도 죽고 남편도 죽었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떻습니까? 뭔가 실수를 했구나. 뭔가 선택이 실수를 했구나. 왜 저런 선택을 했을까? 잘못된 선택을 했다라고 보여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참 기도했는데 무슨 선택을 했어? 내가 기도하고 뭘 샀어. 기도하고 직장을 구해서. 그런데 가보니까 막 어렵, 어렵고 힘들고 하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든다고요? 내가 분명히 기도하고 했는데 왜 이런 실수가 왔지? 그러면 우리는 아, 내가 기도를 잘못했구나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기도 잘해도 선택의 실수는 온다는 것입니다. 네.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도 역시 선택의 실수를 할 수도 있다라고 오늘 성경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우리가 믿어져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선택의 실수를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 절대로 선택의 실수할 수 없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사십 일 작정 그 기도하고 선택했는데 어떤 뭐 프랜차이즈 무슨 어 치킨 뭐 내가 장사를 하기로 했다. 사십 일 금식하고 사십 일 작정하고 주여 아니면 막아주십시오 막 그렇게 기도하고 했는데 주님이 안 막으셔서 그래서 했어. 했는데 뭐 한 달 만에 막 닭이 갑자기 뭐 조류독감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망하면 내 생각에 기도가 문제가 있나? 내 신앙에 문제가 있나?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도, 그죠? 제가 말씀드리죠. 하나님 제대로 안 믿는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선택의 실수는 할 수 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는 이런 잘못된 선택 우리가 하게 되었을까? 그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잘못된 선택에 대해서 우리는 바른 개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냐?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할지라도 첫 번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기로 결심해야 됩니다.
아멘.
그게 중요합니다.
아멘.
예, 선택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 뭘 팔 수 있고 잘못 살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을 너무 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 우리 일명 말 내가 미쳤지 뭐 이런 말들은 예수 믿는 사람은 써서는 안 된다 그 말이죠. 어, 자신 탓을 한다는 것이죠.
아멘.
자신 탓을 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는 병들고 우리는 이것 때문에 자책하고 신앙이 무너지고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선택의 실수가 있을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신을 탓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선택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죠.
아멘.
네, 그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룻이라는 한 영혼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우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멘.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네, 저희 부모님이 그 제가 어릴 때에 참 그 이제 어려운 일을 좀 당하셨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해가지고 좀 이거 뭐 방송 용어인지 모르 야반도주를 하셨어요. 예, 야반도주를 하셔가지고 저기 이쪽 동네에서 저 반대쪽 동네로 이사를 가셨, 가셨습니다. 근데 그 반대쪽 동네로 가서 거기서 참 어렵게 사셨지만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니까 이 우리가 그렇게 숨어서 막 도피하듯이 도망치듯이 이사를 간 그곳에서 만난 집주인을 저희 어머니가 예수를 믿게 하셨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들려오는 소식이 그분도 권사님이 되셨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선, 선택의 실수를 가지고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괜히 원망했잖아. 그죠? 괜히 불평했잖아. 지나놓고 보니까 다 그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도 선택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놀라, 놀라워하거나 너무 그것 때문에 자책하거나 그것 때문에 숨어 지내지 말아야 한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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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세 번째. 세 번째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세 번째가 믿었던 구석이 믿었던 구석이 무너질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이든 무너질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네. 자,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읽지 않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들었던 것처럼 지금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었습니다. 갑자기 주인공이 누가 되었습니까? 나오미가 되었죠. 나오미가 보니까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었습니다. 예, 우리 옛날 좀 속된 그 옛날 풍습과 옛날 그 말로 치면 진짜 누구 잡아먹은 사람 되어버린 거죠. 네, 완전히 아들 잡아먹고 남편 잡아먹은 아주 천하에 이런 불길한 여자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옛날에는 여자는 남자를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 아들을 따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여기에 문제는 무엇입니까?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은 상태가 지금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여자에게 모든 의지할 만한 것이 다 사라져 버렸다는 것이죠.
지금 이 여자는 무엇을 믿고 살았다는 것입니까? 네, 자기 남편 믿고, 어, 자기 남편 죽으면 아이고 우리 아들들 젊으니까 내 아들들 믿고 살아야지. 그렇게 이 나오미에게 믿었던 구석은 남편과 자기 아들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다 죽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오늘 우리의 인생도 내가 믿었던 구석이 무너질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무엇을 믿고 삽니까? 때로는 내 건강 믿고 삽니다. 그죠? 어, 건강 믿고 살다가 어느 날 보니까 내 건강이 무너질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물질을 나는 믿었던 구석으로, 그래서 물질을 많이 모아놓으면 내 노후가 편하겠지. 내가 이 물질이 많이 있으면, 내가 집이 있으면, 그렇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내 믿는 구석으로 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친구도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믿었던 구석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믿었던 구석이 무너지고 믿었던 구석이 사라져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믿고 살았구나 하는 것을 그때서 비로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나도 모르게 세상에 다른 것을 조금씩은 더 믿고 산다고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조금 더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것들을 우리가 믿고 살다가 어느 날 이것이 무너지고 이것이 내게, 내게서 무너진다고 왔을 때에 그때서 비로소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날이 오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믿었던 구석이 무너지는 것은 실망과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란 얘기입니까? 바로 은혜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흉년, 흉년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선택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예수를 믿는 사람도, 예수를 믿는 사람도 열심히 기도해서 물질도, 열심히 기도해서 가정도, 열심히 기도해서 내 회사도 잘 꾸리고 싶지만 내 믿었던 구석이 무너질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는 성도가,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인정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는 마음.
아멘.
또한 이, 사, 이 상황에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제가 세 가지가 온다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다스, 하나님이 다스려도 흉년은 온다.
하나님의 사람도 선택이 실수가, 실수할 때가 온다. 믿었던 구석이 무너질 때가 온다. 그런데 저는 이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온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우리가 룻기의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가 알다, 알다시피 룻기의 그 다음 말씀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도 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네. 이제까지 흉년, 문제, 어려움 이것만 제가 설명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아, 세상의 문제도 세상의 고난도 우리에게 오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온다. 하나님의 도우심도 올 수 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성경이며 그것이 바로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지금 막다른 길인 것처럼 보이고 내가 지금 아무런 방법이 없고 회복할 만한 아무리 힘도 없고 능력도 없다고 생각되시겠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런 여러분의 인생, 오늘 나오미보다 더 심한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설령 나오미와 같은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주님의 은혜는 지금도 찾아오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가 은혜의 힘으로 살겠습니다. 결심하는 마음으로 우리 같이 내가 고난 중에도 찬송할 수 있으면 은혜의 힘입니다. 우리 찬양을 같이 우리 고백드리겠습니다.
아멘.
내가 고난 중에도 내가 고난 중에도 찬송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내가 실패했어도 감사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 사랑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내게 고통 주는 자 품어줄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며 나는 날마다 기뻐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내가 가진 것 없어도 행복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낮고 천한 나에게 주의 능력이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값진 옥합을 깨뜨려 헌신할 수 있음은 은혜의 은혜의 힘입니다. 나의 생명 다하여 나의 생명 다하여 사명 감당한 것도 은혜의 힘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모든 염려가 사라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견디고 이길 힘이 생깁니다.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나는 날마다 기뻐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모든 염려가 사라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견디고 이길 힘이 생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쩌면 그동안 제발 고난 없게 해달라고, 제발 문제 없게 해달라고, 제발 나한테는 그런 어려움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살았던 연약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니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 올 수 있다, 흉년 올 수 있다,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을 듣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낭망하고 놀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이 다음에 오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다음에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 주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은 아직도 나오미와 같이 내 남편이 죽고 내 아들이 죽은 것 같은, 내가 믿었던 모든 구석이 다 사라져버린 나의 삶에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상황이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오늘 은혜만 더하여 주시면 우리의 인생이 반드시 회복될 줄로 믿고 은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상의 풍파도 우리에게 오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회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살아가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